31. 가을날의 작은 약속. 고양이들의 축복을 받은 그날 이후 우리의 시간은 이전보다 한층 더 깊은 평화 속으로 흘러들었다. 가을은 깊어졌고 세상은 온통 붉고 노란빛으로 물들어 있었다. 우리는 함께 책을 만들 준비를 하고 함께 저녁거리를 사러 장에 가고 함께 늦은 오후에 바다를 산책했다. 나는 더 이상 세상으로부터 도망치지 않았다. 그녀라는 나의 작은 세상 안에서 나는 온전한 나 자신이 되어가고 있었다. 냥이네 쉼터는 이제 더 이상 나의 도피처가 아니라 우리 두 사람과 네 마리의 고양이들로 이루어진 완벽하고 충만한 하나의 우주였다. 그러던 어느 맑은 가을날 오후였다. 우리는 쉼터 앞 계단에 나란히 앉아 따뜻한 커피를 마시고 있었다. 햇살은 따스했고 바람은 상쾌했다. 고양이들은 저마다 가장 마음에 드는 자리에서 평화로운 낮잠에 빠져 있었다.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는 완벽한 오후. 나는 문득 이 완벽한 풍경을 영원히 나의 것으로 만들고 싶다는 강렬한 욕망을 느꼈다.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그녀의 앞에 한쪽 무릎을 꿇었다. 그녀는 놀란 눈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나는 주머니에서 며칠 전부터 몰래 준비해온 작고 반짝이는 것을 꺼내들었다. 화려한 보석이 박힌 반지는 아니었다. 은파랑의 해변에서 수많은 조약돌 사이에서 내가 직접 찾아낸 아주 작고 동그란 하얀 조약돌이었다. 여름씨, 나는 내 생애 가장 진지한 목소리로 말했다. 나는 내게 남은 모든 계절을 당신과 함께 보내고 싶어요. 나의 모든 아침과 모든 저녁을 당신과 함께 맞이하고 싶습니다. 나와 결혼해줄래요? 그녀는 대답 대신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끄덕였다. 나는 그녀의 손가락에 반짝이는 조약돌 반지를 끼워주었다. 그것은 세상에서 가장 가난하지만 가장 진심이 담긴 약혼 반지였다. 우리의 작은 약혼식을 낮잠에서 깨어난 고양이들이 말없이 지켜보고 있었다. 선장은 근엄한 표정으로 고개를 한번 끄덕였고 나비는 하품을 한번 했으며 까망이는 여전히 의심스러운 눈초리를 거두지 않았다. 라온만이 우리의 발치로 다가와 축하한다는 듯 몸을 비볐다. 나는 그들의 마음 소리를 들었다. 드디어 시끄러워지겠군. 행복해 보여. 나도 저 돌멩이 갖고 싶다. 나는 웃음을 터뜨렸다. 나의 청혼은 그렇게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하객들의 축복 속에서 성공적으로 끝났다. 32. 고양이들의 청첩장. 우리의 결혼식은 가을이 끝나기 전 바로 이곳 냥이네 쉼터에서 열기로 했다. 화려한 예식장도 수많은 하객도 필요 없었다. 우리에게는 서로와 우리의 첫 만남부터 모든 것을 지켜봐 준 네 마리의 고양이 증인들만 있으면 그것으로 충분했다. 결혼식 준비는 소박했지만 즐거웠다. 우리는 함께 쉼터 구석구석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들판에서 꺾어온 소박한 들꽃으로 가게 안을 장식했다. 나는 낡은 정장 대신 가장 깨끗한 셔츠와 바지를 꺼내 입었고 그녀는 인터넷으로 주문한 아주 단순한 모양의 하얀 원피스를 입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청첩장이었다. 우리는 종이 청첩장 대신 아주 특별한 청첩장을 만들기로 했다. 바로 우리가 함께 만든 그 스케치북, 고양이 관찰 일지였다. 여름은 스케치북의 가장 마지막 비어있던 페이지를 펼쳤다. 그리고 그 위에 우리 두 사람이 손을 잡고 서 있는 모습을 그렸다. 우리의 주위에는 턱시도 모양의 리본을 목에 맨 선장과 까망이, 하얀 면사포를 쓴 나비, 그리고 꽃다발을 물고 있는 라온이 함께 그려져 있었다. 완벽한 가족 사진이었다. 나는 그 그림 밑에 우리의 결혼 소식을 알리는 글을 썼다. 잿빛 도시에서 도망쳐온 한 남자와 세상의 소음이 두려웠던 한 여자가 네 마리의 고양이 중재자들을 통해 만나 이제 평생을 함께하기로 약속합니다. 이 기쁜 소식을 우리의 첫 번째 이야기와 함께 세상의 모든 상처 입은 영혼들에게 전합니다. 우리는 그 스케치북을 들고 읍내의 작은 독립 출판사를 찾아갔다. 우리가 처음 책을 만들고 싶다는 꿈을 안고 찾아갔던 바로 그곳이었다. 출판사 사장님은 우리의 이야기를 듣고 그림을 보고 기꺼이 세상에 단 한 권뿐인 우리의 청첩장 겸 책을 만들어주기로 약속했다.
며칠 뒤 우리는 막 인쇄된 따끈따끈한 책 한 권을 손에 쥘 수 있었다. 표지에는 냥이네 쉼터 이야기라는 제목과 함께 우리 두 사람과 네 마리의 고양이들이 그려져 있었다. 그것은 우리의 사랑의 증거이자 우리가 함께 만들어낸 첫 번째 기적이었다. 우리는 그 책을 우리의 결혼식 날 서로에게 주는 유일한 예물로 삼기로 했다. 33. 세상에서 가장 작은 손님. 우리의 결혼식은 소박했다. 읍내 성당에 오래된 신부님을 모셨고 하객은 나와 여름 그리고 네 마리의 고양이들 뿐이었다. 가게는 들판에서 꺾어온 소박한 들꽃들로 장식되어 있었다. 나는 여름이 직접 만든 작은 부토니에를 가슴에 달았고 여름은 새하얀 원피스에 들꽃 화관을 머리에 썼다. 우리는 서로를 마주보고 섰다. 신부님은 우리에게 평생을 함께할 것을 서약하라고 말했다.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네 하고 대답했다. 여름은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의 눈 속에는 세상의 모든 빛이 담겨있는 듯했다. 신부님의 축복 기도가 이어졌다. 그 순간 가게 안의 고양이들이 일제히 움직였다. 선장은 왕좌에서 내려와 우리의 발치에 섰고 나비는 그녀의 흰 원피스 자락에 몸을 비볐다. 까망이는 어둠 속에서 나오지 않았지만 그의 마음속에서는 결혼이라니 시끄러워지겠군. 그래도 저 여자와 저 남자는 나쁘지 않아. 라는 그 나름의 축복이 들려왔다. 라오는 가장 먼저 우리의 손을 잡은 발치에 다가와 꼬리를 흔들며 자신의 행복을 표현했다. 나는 그들의 마음속에서 울려 퍼지는 화음을 들었다. 그것은 세상에서 가장 진실하고 가장 아름다운 축가였다. 그날 이후 우리의 쉼터는 진정한 집이 되었다. 우리는 함께 아침을 맞고 함께 커피를 내리고 함께 고양이들의 이야기를 들었다. 이제 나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고 그녀 역시 고독한 동화 작가가 아니었다. 우리는 서로의 존재 안에서 완벽한 평화와 안정을 찾았다. 밤이면 그녀는 내 품에 안겨 잠이 들었고 나는 그녀의 머리카락에서 나는 싱그러운 불내음을 맡으며 세상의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는 듯한 그런 기분을 느꼈다. 계절은 또 한 번 바뀌어 겨울이 찾아왔다. 밖은 춥고 바다는 거칠게 울었다. 하지만 우리의 쉼터 안은 언제나 따뜻하고 아늑했다. 난로에서는 장작이 타닥타닥 타는 소리를 냈고 고양이들은 난로가에 모여들어 서로의 온기를 나누며 잠들어 있었다. 나는 겨울이야말로 이야기를 만들고 차를 마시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보내는 것에 가장 완벽한 계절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이었다. 여름이 평소와는 달리 늦잠을 잤다. 나는 그녀가 깨어나기를 기다리며 조용히 커피를 내렸다. 잠시 후 그녀가 뒤척이며 주방으로 나왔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고 눈 밑에는 검은 그림자가 드리워 있었다. 어디 아파요? 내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물었다. 아니, 이상하게 속이 좀 안 좋네. 그녀가 대답했다. 계속 어지럽고 며칠째 잠도 설치고. 나는 그녀를 부축해 의자에 앉히고 따뜻한 차를 내주었다. 고양이들은 그녀의 상태가 심상치 않다는 것을 직감했는지 모두 그녀의 주위로 모여들어 걱정스러운 눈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선장은 그녀의 무릎 위로 뛰어올라 앉아 낮은 그르릉 소리를 내며 그녀를 위로했다. 까망이는 어둠 속에서 그녀를 주시했고 나비는 그녀의 뺨에 자신의 부드러운 뺨을 비볐다. 라오는 그녀의 손을 하르며 자신의 작은 위안을 전했다. 그녀의 몸 상태는 며칠 동안 나아지지 않았다. 오히려 점점 더 나빠지는 듯했다. 음식을 제대로 먹지 못했고 구토 증세도 심해졌다. 나는 그녀를 설득해 병원에 가기로 했다. 읍내의 작은 의원, 의사 선생님은 그녀의 증상을 듣더니 피식 웃었다. 새댁 축하해요. 임신 8주째입니다. 나는 의사 선생님의 말을 듣는 순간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다. 임신, 우리가. 나의 뇌는 그 단어를 제대로 처리하지 못했다. 나의 옆에 선 여름은 눈물을 글썽이며 믿을 수 없다는 듯이 자신의 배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우리는 병원을 나와 말없이 걸었다. 차가운 겨울바람이 우리의 뺨을 스쳤지만 우리는 아무것도 느끼지 못했다. 나의 머릿속은 혼란으로 가득했다. 두려움, 기쁨, 그리고 알 수 없는 종류의 책임감. 나는 내가 과연 이 작은 생명의 아버지가 될 자격이 있는 사람인지 스스로에게 물었다. 세상의 모든 소음으로부터 도망쳐온 내가 과연 또 하나의 새로운 생명을 이 쉼터로 데려올 준비가 되어 있는가. 집으로 돌아오자 고양이들이 우리를 맞이했다. 그들의 마음속에서는 이미 이 소식이 퍼진 듯했다. 선장은 왕좌에서 우리를 근엄하게 내려다보며 생각했다. 이 젊은 부부가 또 하나의 작은 생명을 이 왕국으로 인도하려 하는군. 바다의 섭리는 언제나 그러하듯이 끊임없이 새로운 생명을 부른다. 축복할 일이다. 나비는 여름의 발치에서 와, 새로운 친구가 생긴다. 놀아줄 친구가 생기는 건가 하며 순수한 기쁨에 들떠 있었다. 까망이만이 여전히 어둠 속에서 인간의 번식이라니 또 시끄러워지겠군. 내 평화는 이제 끝인가 하고 투덜거리고 있었다. 라온은 가장 먼저 내 품으로 뛰어들어 나의 가슴팍에 기대어 생각했다. 아저씨, 여름 엄마 뱃속에 아저씨랑 여름 엄마랑 나랑 똑같은 냄새가 나는 아주 작은 존재가 있어요. 나는 라온의 순수한 마음에 미소 지었다. 나의 마음속을 채웠던 혼란과 두려움이 작은 파도처럼 조금씩 잔잔해지는 것을 느꼈다. 이 작은 생명은 우리에게 찾아온 세상에서 가장 작고 가장 특별한 손님이었다. 34. 새로운 집사가 생기는 건가? 여름의 임신 소식은 쉼터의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다. 그것은 우리의 삶의 새로운 좌표를 제시했고 우리의 미래에 새로운 빛을 던져주었다. 나는 더 이상 미래를 막연하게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곳에는 이제 내가 지켜야 할 또 다른 작은 생명이 존재했다. 나의 지난 도피는 어쩌면 이 순간을 위한 준비 과정이었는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가장 먼저 바뀐 것은 나의 습관이었다. 담배는 진작에 끊었지만 커피는 여전히 나의 일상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했다. 하지만 이제 나는 커피 대신 따뜻한 차를 마셨다. 혹시라도 카페인 냄새가 여름의 속을 더 안 좋게 만들까 봐 걱정되었다. 밤잠을 설쳐가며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던 버릇도 사라졌다. 밤이 되면 나는 그녀의 옆에 바싹 붙어 잠이 들었고 혹시라도 그녀가 밤중에 깨어나 불편해할까 봐 아주 작은 움직임에도 귀를 기울였다. 여름은 입덧 때문에 고생이 심했다. 냄새에 극도로 민감해져 평소 즐겨 먹던 음식들도 제대로 먹지 못했다. 나는 그런 그녀를 위해 매일 아침 시장에 나가 가장 신선한 재료들을 사왔다. 그리고 인터넷으로 검색한 레시피들을 보며 그녀가 먹을 수 있을 만한 새로운 음식들을 연구했다. 때로는 신선한 과일 주스를 만들기도 했고 때로는 슴슴한 죽을 끓이기도 했다. 나의 주방은 이제 나의 사랑과 정성이 담긴 작은 연금술 실험실이 되었다. 고양이들의 반응도 각양각색이었다. 선장은 여전히 왕좌에서 근엄한 감시자의 역할을 수행했다. 그의 마음속에서는 새로운 생명은 새로운 질서를 가져오는 법. 이 젊은 집사들은 과연 그 질서를 제대로 세울 수 있을 것인가? 라는 기대와 염려가 뒤섞인 목소리가 들려왔다. 그는 여름의 배를 마치 아주 귀한 보물이라도 되는 양 매일 아침 조심스럽게 한 번씩 핥아주고는 했다. 그의 혀끝에서 느껴지는 미묘한 진동이 뱃속의 아기에게 전달되는 것을 그녀는 알지 못했지만 나는 그의 행동에서 깊은 경외심을 느꼈다. 나비는 가장 천진난만하게 새로운 생명을 기다렸다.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와, 드디어 나와 함께 놀아줄 새로운 친구가 생기는 건가. 내가 점프하는 법도 가르쳐주고 숨바꼭질도 같이 해줘야지 하는 순수한 기쁨과 설렘이 가득했다. 나비는 여름이 잠시 자리를 비울 때면 어김없이 그녀의 배 위로 올라가 꾹꾹이를 했다.
그녀의 부드러운 발바닥에서 전해지는 온기가 아기에게 작은 위로가 되었을 것이다. 가장 격렬하게 반응한 것은 까망이었다. 그의 마음속에서는 새로운 침입자가 온다. 이 조용하고 완벽했던 평화는 이제 끝이겠군. 내가 숨을 곳은 어디인가? 혹시 저 작은 인간이 나의 밥을 빼앗아 먹지는 않을까? 하는 지독한 불안과 걱정이 떠나지 않았다. 까망이는 이전보다 더 어둠 속에 숨어 지냈고 여름에 배가 조금씩 불러오자 그 불안감은 더욱 커져갔다. 나는 그런 까망이를 위해 특별히 그가 좋아하는 참치 통조림을 몰래 가져다주며 내 밥은 절대로 빼앗기지 않을 거야 라고 마음속으로 위로해주곤 했다. 라오는 가장 다정한 예비 오빠가 되었다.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엄마 배 속에 있는 아기는 왜 이렇게 작고 귀여울까? 내가 지켜줘야 해. 아무도 괴롭히지 못하게. 엄마 아빠 말고 내가 제일 먼저 아기랑 놀아줘야지 하는 깊은 사랑과 책임감이 느껴졌다. 라오는 여름의 곁을 그림자처럼 따라다녔고 그녀가 잠시라도 불편한 기색을 보이면 나의 바짓가랑이를 물고 흔들며 내게 그녀의 상태를 알려주곤 했다. 어느 날 저녁 우리는 난로가에 앉아 고양이들과 함께 쉬고 있었다. 여름의 배는 이제 제법 불러와 있었다. 그녀는 자신의 배를 쓰다듬으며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었다. 도윤 씨, 그녀가 나지막이 말했다. 우리 아기는 고양이들하고 어떤 대화를 나누게 될까요? 나는 그녀의 질문에 잠시 말을 잃었다. 내가 아기에게 이 특별한 언어를 가르쳐 줄 수 있을까? 아기는 나와 같은 방식으로 고양이들의 마음을 듣게 될까? 아니면 그녀처럼 고양이들의 영혼을 그림으로 이해하는 사람이 될까? 그때 까망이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그는 어둠 속에서 여전히 불안한 눈빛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있었다. 새로운 집사가 생기는 건가? 아니, 저렇게 작은 것이 어떻게 집사가 될 수 있지? 혹시 저 작은 인간이 나를 돌봐주게 되는 건가? 나는 까망이의 의외의 생각에 웃음을 터뜨렸다. 새로운 생명은 모든 존재에게 새로운 역할을 부여하고 새로운 질문을 던지는 법이다. 나는 까망이의 생각을 여름에게 그대로 전해주었다. 여름은 그 말에 활짝 웃었다. 그래요, 까망씨. 우리 아기는 당신의 새로운 집사가 될 거예요. 아주 작고 귀여운 당신만의 새로운 집사요. 우리의 작은 집은 이제 새로운 가족 구성원을 맞이할 준비로 조용하지만 벅찬 설렘으로 가득 차 있었다. 35. 고양이들의 요란한 태교. 겨울이 끝나가고 있었다. 차가운 바닷바람 속에도 아주 희미하게 봄의 냄새가 섞여들기 시작했다. 여름의 배는 이제 누가 보아도 알아볼 수 있을 만큼 부드러운 곡선을 그리며 불러와 있었다. 의사 선생님은 예정일이 2달 남짓 남았다고 했다. 우리의 작은 쉼터는 곧 태어날 새로운 생명을 기다리는 설렘과 아주 약간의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 나는 아빠가 된다는 사실이 여전히 실감나지 않았다. 내가 과연 좋은 아버지가 될 수 있을까? 세상의 소음으로부터 도망쳐온 내가 한 생명의 울음소리를 온전히 감당할 수 있을까? 그런 두려움이 문득문득 고개를 들 때마다 나를 붙잡아준 것은 여름과 그리고 우리의 네 마리 고양이들이었다. 특히 고양이들은 나름의 방식으로 뱃속의 아기를 위한 아주 특별한 태교를 시작했다. 나의 기묘한 능력 덕분에 나는 그 요란하고도 사랑스러운 태교의 모든 과정을 생생하게 통역할 수 있었다. 가장 먼저 태교 선생님으로 나선 것은 쉼터의 늙은 왕, 선장이었다. 그는 매일 아침 여름이 소파에 앉아있을 때면 어김없이 그녀의 무릎 위로 뛰어올라왔다. 그리고는 불러온 배에 자신의 머리를 가만히 기대고 아주 근엄한 목소리로 뱃속의 아기에게 왕의 수업을 시작했다. 듣거라, 나의 작은 후계자여. 세상이란 저기 저 바다와 같은 것이다. 때로는 잔잔하고 평화롭지만 때로는 모든 것을 집어삼킬 듯이 사납게 울부짖기도 하지.
중요한 것은 파도의 높이가 아니라 어떤 파도에도 흔들리지 않는 너 자신의 중심을 잡는 것이다. 선장은 뱃사람의 지혜와 왕의 철학을 매일같이 아기에게 들려주었다. 여름은 그저 선장이 자신의 배에 머리를 기대고 골골거리는 것으로만 느꼈겠지만 나는 그 묵직한 울림 속에 담긴 깊고 장엄한 가르침을 들었다. 두 번째 선생님은 평화와 아름다움의 여왕, 나비였다. 그녀의 태교 방식은 훨씬 더 감각적이었다. 그녀는 여름의 배 위로 올라와 부드러운 손발로 아주 조심스럽게 꾹꾹이를 했다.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세상에서 가장 다정한 목소리가 흘러나오고 있었다. 아가야, 이것이 바로 행복이란다. 따뜻한 햇살과 푹신한 담요와 사랑하는 사람의 심장 소리를 느끼는 것. 그리고 이 꾹꾹이는 그 모든 행복을 표현하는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예술이란다. 너도 태어나면 엄마에게 꼭 이 꾹꾹이를 해주어야 해. 알았지? 나비는 행복의 본질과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 매일같이 몸으로 가르쳤다. 그녀의 가르침은 너무나도 따뜻해서 나 역시 그녀의 꾹꾹이를 받을 때면 세상의 모든 걱정이 사라지는 듯한 기분을 느끼곤 했다. 세 번째 선생님, 라온의 태교는 가장 열정적이었다. 그는 훌륭한 사냥꾼이 되는 법을 아기에게 가르쳐주고 싶어 안달이 나 있었다. 그는 자신이 가장 아끼는 쥐돌이 인형이나 반짝이는 깃털 막대를 여름의 배 앞으로 물어왔다. 그리고는 시범이라도 보이듯 날렵하게 점프하고 앞발로 인형을 낚아채는 동작을 아주 진지한 표정으로 반복했다. 봐봐, 이렇게 하는 거야. 뒷다리에 힘을 꽉 주고 목표물에서 눈을 떼면 안 돼. 태어나면 내가 사냥하는 법을 다 가르쳐줄게. 우리 같이 저기 저 주술사 아저씨 나의 발가락을 사냥하는 거야. 라온의 순수한 열정에 여름은 배를 잡고 웃음을 터뜨렸다. 마지막으로 가장 까다로운 선생님, 까망이. 그는 태교 따위에는 아무런 관심도 없는 척 여전히 어둠 속에 숨어 있었다. 하지만 나는 알고 있었다. 그 역시 자신만의 방식으로 아기에게 아주 중요한 가르침을 주고 있다는 것을. 그의 태교는 생존 전략에 가까웠다. 잘 들어라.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작은 존재여. 세상은 위험한 곳이다. 인간을, 특히 저기 저 덩치 큰 인간, 나을 절대로 완전히 믿어서는 안 된다. 그는 언제나 너의 간식을 노릴 것이다. 그리고 너의 잠자리를 빼앗으려 할 것이다. 너 자신을 지키는 법을 배워야 한다. 가장 중요한 것은 너만의 안전한 어둠을 확보하는 것이다. 그리고 가끔, 아주 가끔이지만 저기 저 그림 그리는 인간, 여름, 이 주는 참치는 먹어도 좋다. 그건 맛있으니까. 나는 까망이의 까칠하지만 어딘가 애정이 담긴 생존 강의를 들으며 웃음을 참을 수가 없었다. 어느 날 저녁, 여름의 배 위에서 네 마리의 고양이들이 모두 잠들어 있을 때였다. 갑자기 뱃속에서 툭 하고 제법 힘 있는 움직임이 느껴졌다. 아기의 첫 태동이었다. 그 순간 잠들어 있던 고양이들이 모두 약속이라도 한 듯 동시에 눈을 떴다. 오, 나의 후계자가 드디어 응답했군. 어머, 아기가 내 꾹꾹이 수업에 합격했나봐. 이게 무슨 움직임이지? 드디어 세상 밖으로 나오려는 건가? 내 동생이다. 내 동생이 나랑 놀자고 발로 찬 거야. 나는 그들의 요란하고 기쁨에 찬 목소리들을 들으며 여름의 손을 꼭 잡았다. 우리의 아기는 세상에서 가장 특별하고 가장 사랑스러운 선생님들에게 아주 훌륭한 태교를 받고 있었다. 36. 딸소리의 탄생. 봄이 무르익어가고 있었다. 창밖의 나뭇가지에는 연두빛 새순이 돋아났고 바닷바람은 더 이상 차갑지 않았다. 여름의 배는 금방이라도 탐스러운 과일이 터져 나올 듯이 풍만하게 불러 있었다. 우리는 병원에서 받아온 아기 침대를 조립하고 작은 옷가지들을 빨아 널며 새로운 가족을 맞이할 마지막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날 아침은 유난히 고요했다. 간밤에 비가 내린 탓인지 세상은 깨끗하게 씻겨 있었고 공기는 투명했다. 나는 커피를 내리고 여름은 소파에 앉아 조용히 책을 읽고 있었다. 모든 것이 평화로웠다. 그때 책을 읽던 그녀의 손이 멈췄다. 그녀가 나를 보았다. 그 눈빛에 나는 모든 것을 직감할 수 있었다. 여보, 이제 시작된 것 같아. 그녀의 말 한마디에 쉼터의 모든 평화는 깨졌다. 나는 갑자기 머릿속이 하얗게 비어버리는 것을 느꼈다. 어젯밤 수십 번이나 머릿속으로 연습했던 출산 가방을 챙기고 병원에 연락하고 차에 시동을 거는 그 모든 과정들이 순서 없이 뒤죽박죽 엉켜버렸다. 고양이들은 나보다 더 빨리 상황의 심각성을 파악했다. 왕국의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고 있다. 모두 대비하라. 선장은 왕좌에서 내려와 현관문 앞을 지키는 근위병처럼 부동자세로 섰다. 세상이 무너진다. 재앙이다. 모두 숨어. 저 인간, 여름, 이 아파하고 있어. 주술사놈, 나, 은 왜 저렇게 허둥대는 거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군. 까망이는 평생의 공포를 모두 끌어모은 듯 자신의 성 가장 깊은 곳으로 사라져 버렸다. 나비와 라온은 어쩔 줄을 모르고 진통으로 힘들어하는 여름의 곁을 맴돌았다. 엄마가 아파 보여. 왜 그러지? 우리가 뭘 해야 해? 그들의 걱정스러운 목소리가 나의 혼란을 더욱 가중시켰다. 나는 겨우 정신을 차리고 미리 사두었던 가방을 챙겨 여름을 부축해 차에 태웠다. 병원으로 향하는 내내 나는 그녀의 손을 꼭 잡고 있었다. 그녀는 고통 속에서도 나를 보며 희미하게 웃어 보였다. 괜찮다고 그렇게 말하는 듯했다. 병원의 시간은 쉼터의 시간과 전혀 다른 속도로 흘러갔다. 모든 것이 차갑고 하얗고 기능적이었다. 나는 분만실 밖 복도에서 초조하게 시간을 확인하며 그녀와 아기의 안위를 빌었다. 그리고 마침내 몇 시간의 기다림 끝에 복도를 가득 채우는 우렁찬 아기의 울음소리를 들었다. 응애, 응애. 나는 그 소리를 듣는 순간 나도 모르게 주저앉아 울고 말았다. 세상의 모든 소리에 지쳐 이곳으로 도망쳐 왔던 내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경이로운 소리가 기적처럼 찾아온 것이다. 며칠 뒤 우리는 아주 작고 소중한 존재를 품에 안고 쉼터로 돌아왔다. 나는 딸의 이름을 소리라고 지었다. 우리가 집으로 들어서자 고양이들이 조심스럽게 우리 주위로 모여들었다. 나는 아기를 푹신한 담요 위에 조심스럽게 내려놓았다. 고양이들의 첫 번째 공식적인 대면이었다. 선장이 가장 먼저 다가왔다. 그는 아기의 냄새를 한번 맡더니 아주 진지한 목소리로 생각했다. 새로운 왕위 계승자다. 작고 연약하지만 기품이 있군. 내가 평생을 바쳐 지켜주겠다. 나비가 뒤를 이었다. 와, 정말 작고 부드러워 보여. 내 솜털보다 더 부드러울까? 빨리 친해져서 내 꾹꾹이 기술을 전수해주고 싶다. 가장 마지막으로 까망이가 어둠 속에서 모습을 드러냈다. 그는 멀찍이 서서 한참 동안 아기를 의심스럽게 바라보았다. 흠, 냄새는 나쁘지 않군. 하지만 아직은 믿을 수 없다. 일단 지켜보겠다. 아주 오랫동안. 그리고 라온 녀석은 아기의 발치에 다가가 아주 부드럽게 자신의 뺨을 비볐다. 내 동생이다. 내가 지켜줄 거야. 세상의 모든 위험으로부터. 나는 잠든 아내와 그 곁을 요새처럼 둘러싸고 있는 네 마리의 충직한 기사들을 바라보았다. 나의 쉼터는 마침내 시끄럽고 정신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할 나위 없이 따뜻한 진짜 집이 되어 있었다.